샬롬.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기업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욥기 31장 1절에서부터 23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이 뿌리채 뽑기를 원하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께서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로부터 고아기 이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욥기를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요. 지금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의로움을 칭찬받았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욥이 살아가면서 그 자신에게 이 닥친 고난이 너무나도 힘에 겨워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원망 섞인 그러한 말들도 하였지만은 욥이 시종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욥이 지금 주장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자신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기 위하여서 애를 썼었다. 지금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욥은 자신이 어떤 그러한 의롭게 살아가려고 했던 그 삶의 모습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 친구들에게 자신의 모습은 정당하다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렇게 욥과 같이 말한다는 거 어떤 시각으로 보게 되면은 이 친구들의 이야기처럼 너 그거 교만한 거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다른 한편의 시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얼마나 부러운 일입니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정말 욥처럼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이 살려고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살려고 애를 쓰면서 살아왔다. 사실 이런 고백, 우리도 정말 욥과 같은 이런 고백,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해야 되는 그런 고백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교만의 어떤 그 교만한 시각을 넘어서 이 욥의 이 진정성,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고자 했던 그 마음, 우리는 이 욥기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그 욥의 그 의로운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박수 쳐주면서 정말 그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려고 하는 것, 우리가 이 욥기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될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오늘 욥이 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지 오늘 욥의 고백 가운데 다 담겨져 있는데요. 왜 욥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의롭게 살려고 애를 썼는지, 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부끄럼 없이 살려고 했는지, 그렇게 살려고 했던 그 욥의 그 진심 어린 그 마음의 고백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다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왜 자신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지요? 첫 번째, 욥은 지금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4절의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예, 이 얼마나 정말 큰 고백입니까? 욥은 지금 이 자신이 이렇게 의롭게 살아가려고 애썼던 이유가 무엇이에요? 내 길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다. 지금 내 걸음을 다 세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자신은 안다. 지금 욥은 지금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욥이 자신이 어떤 성품이 무슨 대단해서 정말 자기가 태어날 때부터 의로운 사람이라서 그렇게 살아갔던 것이 아니고요. 욥이 이렇게 의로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 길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내 걸음을 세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지켜보고 계신다. 그 마음이 욥의 마음 가운데 항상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눈을 의식해서 욥은 오늘도 불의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고 정말 악한 길로 빠지지 아니하고 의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걸음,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살펴보신다는 그 마음 때문에 욥이 지금 의롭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이유가 오늘 말씀 가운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에요. 먼저 무엇입니까? 자신은 거짓과 강포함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자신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속임수에 빠르지 않았고 허위와 함께 동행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자신은 그렇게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하나님의 그 저울에 대고 자신을 저울에다가 이렇게 달아봐도 좋다. 지금 욥은 이 정도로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지요. 또 7절에 뭐라 그럽니까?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자신은 이렇게 더러운 짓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악행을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불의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자, 이런 모습들 다 무엇 때문에 욥이 그렇게 왜 그런 것을 두려워했겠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내 길을 살피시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내 발걸음을 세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그런 마음 때문에 이런 악행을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자, 또 하나 있습니다. 13절에 보게 되면은, 14절에 보게 되면은 욥이 의롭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여러분, 지금 이 욥의 고백 들으십니까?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하나님께서 기치를 내걸고 옳음과 그름을 판단할 기치를 내걸고 일어나실 때에, 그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지금 이 욥의 고백 속에서 담겨져 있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실 때 자기가 해야 될 말, 그것에 대해서 지금 욥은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실 때에 자신은 항상 그 심판에 대비해서 할 말을 담아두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이렇게 바른 길로 걸어가려고 애썼습니다. 이러한 자세로 항상 이러한 마음으로 욥은 자신이 살아왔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욥이 의롭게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기치를 내걸고 하나님께서 일어서실 때에 그 두려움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욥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불의한 삶을 살지 아니하고 정직한 삶, 의로운 삶을 살려고 애를 썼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가 어떻게 살아왔느냐 물어보실 때에 거기에 대한 정당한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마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정직하게 살려고 애를 썼습니다. 비록 살다가 중간중간 넘어지고 실수한 부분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저는 하나님의 그 심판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갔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러한 그러한 마음의 고백이 진심 가운데서 우러나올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삶, 우리의 발걸음을 살펴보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욥이 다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일을 최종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재앙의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음이니라. 자, 여기서 그런 일은 무엇입니까? 악행을 일삼았던 일들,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에요. 불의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재앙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재앙의 심히 두려워하고 이 하나님께서 이 약한 자에게 반드시 심판이 내려진다는 것을 욥은 알았던 것이에요. 이 땅 가운데서 지금까지도 우리가 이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봤듯이 이 땅 가운데에서 때로는 그 악한 자들이 부유하게 살아가는 것 같고 악한 자들이 형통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반드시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재앙이 내린다는 것을 욥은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서도 이 악한 길에서 떠나서 살려고 욥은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는 마음이 욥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재앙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 악한 자에게 반드시 심판이 내려진다는 그 두려운 마음, 그 마음을 우리는 가져서 정말 이 마음 가운데서 불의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도 그 하나님의 그 손길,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재앙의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위엄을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온 천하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삶들이 인도해 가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시고 그 가운데에서 의롭다, 불의하다 이것을 판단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신은 경외하는 마음으로 항상 그 하나님의 위엄을 생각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존재도 아니다, 미약한 존재다, 연약한 존재다, 항상 그러한 자세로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주인이라는 그런 교만함을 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나의 참된 주인이시요 나의 참된 하나님이라는 그 경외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런 욥이었기 때문에 욥은 오늘도 의로운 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욥의 이 마지막 말을 통하여서 지금 무엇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욥이 자신이 왜 의로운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는지 그것을 지금 최종적으로 지금 욥은 지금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길을 살피시는 하나님, 나의 발걸음을 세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내가 이렇게 살아왔노라는 그런 고백을 하기 위하여서 욥은 오늘 하루도 의로운 길을 선택하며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욥의 선택이, 이러한 욥의 의로움을 향한 그러한 그 마음이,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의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분투하시면서 이렇게 승리하는 삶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이 욥의 고백을 통하여서 왜 욥이 의로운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왜 불의한 길에 빠지지 않았는지 그것을 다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욥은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신다 그 마음 가운데에 자신의 그런 삶을 살피면서 가꾸어 나간 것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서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항상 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욥과 같은 그런 고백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